이번에 같이 배우실 문장은요. 저 좀 태워주시겠어요? 라고 하는 말이에요. Give me a ride 하면은 태워주시겠어요? 라고 하는 말이에요. Ride는 타다란 말이에요. 그래서 give me a ride 하면은 태워주세요 라고 하는 말인데 could you? 이렇게 해서 좀 더 정중하게 하는 표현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읽으면은요. Could you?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give me a ride 이렇게 총 세 군데로 나눌 수가 있어요. Could you? Could하고 조동사가 도치되어 있을 경우에 의문문으로 되어 있어서 조동사 도치되어 있을 경우에는 주어하고 붙이는 게 일반적이에요. 그래서 could you 붙이고요. Give me, give me 요것도 두 개 붙이고요. 그 다음에 부정어 정관사 앞에 나눠서 a ride 이렇게 돼요. 두 개, 두 개, 두 개씩 나눠졌죠. 두 개씩 나눠질 경우에는 앞에 있는 게 빠르다 그랬어요. 그래서 앞에 있는 게 빠르고 뒤에 있는 게 속도가 느려요. 그래서 could you, could 빠르고요. You 느리고. 그래서 어떻게 돼요? Could you, could you 이렇게요. 그 다음에 give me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. Give me, give me 이렇게요. Give는 빠르고 me는 느리고 그래서 give me, give me 이렇게요. 그 다음에 a ride 이게 아니고요. A ride, a ride 이렇게 아 짧고요. Ride 느리게 해서 a ride, a ride 이렇게요. Could you give me a ride? Could you give me a ride? Could you give me a ride? 그 리듬이 다 들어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could you, could you 이 리듬 있죠. 그 다음에 give me, give me 앞에 게 빠르고 뒤에 게 느려요 항상. 그 다음에 a ride, a ride 이렇게요. Could you give me a ride? Could you give me a ride? 이게 다 살아있는 상태에서 연결하셔야 돼요. Could you give me a ride? Could you give me a ride? Could you give me a ride? 이렇게요.